피톤치드를 이곳저곳. 이건 진짜 이거 피톤치드 원액이 이게 이거 싼 거 아닙니다. 근데 이렇게 뿌려줘요. 아빠 집에 왔어요. 군데군데 이 싱크대 그런데 MDF 이런데 속에 보면은 가구 같은 거 속에 이렇게 코팅이 안 돼 있어요. 가구 같은데 속에는. 그래서 포름알데히드가 나오거든요. 이걸 뿌리면 제거가 돼요. 유해 물질이 제거됩니다. 항균 물질도 있고. 여기 보면은 여기 지금 코팅이 돼 있지. 근데 이 뒷면은 코팅이 안 돼 있어요. 이거는 가구 업체들도 다 알아. 이 포름알데히드가 나무 이 합판에서 포름알데히드가 나오는 걸 아는데 얘네들이 뒷면은 알면서도 코팅을 안 해놨어요. 그런 싸구려 막 나가는 이제 업체들. 그런데 내가 있고 거기다가 또 지금 이게 경첩이라고 불리는 건데 이 MDF 합판에다가 이 낫또를 박아놨죠. 그러면은 낫또를 박으면서 시트지가 기스가 나면서 뻥꾸가 나죠. 그러면 여기서 또 MDF 그 포름알데히드가 나옵니다. 그걸 알면서도 이렇게 하죠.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 MDF 이 싸구려 합판을 많이 쓰는데 외국 이제 미국, 일본 또 어느 나라에서는 안 씁니다. 금지를 하고 있어요. 못 쓰게. 우리나라는 이 친환경 등급 E1, E2는 못 써요. 실내에서 E2는 못 쓰고 실외에서만 E2를 쓸 수 있고, 진짜 친환경은 E0에서 이제 SE0인가 그게 진짜 유해물질이 전혀 안 나오는 원목 같은 거. 원목 같은 거는 좋죠. 원목도 원목 나름이에요, 근데.